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협상의 5대 요소에 대해서 오늘은 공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나 협상을 잘하고 싶어 하죠. 협상을 잘한다는 것은 결국은 내가 원하는 거에 얼마나 근접하게 결과를 얻는 거냐, 성과가 어느 측면에서 결론이 난 거냐에 따라서 잘했다 못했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겠죠. 그 협상을 하기 위한 주요 5대 요소를 보면 협상 목표와 협상력, 그리고 관계, 그다음에 BATNA라고 하는 것과 그다음에 정보, 이렇게 5가지 유형으로 크게 나뉜다고 합니다. 그러면 그 5가지 요소가 무엇인지, 또 어떤 요소들과 또 협상 성과는 또 어떻게 관계가 있는 건지 한번 자체 살펴보도록 할게요. 협상을 한다는 것은 협상자가 무엇을 얻기 위한 것이냐라는 게 명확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또 협상 과정에서 상대에게 무언가를 주장할 거냐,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 포지션은 달라지겠죠. 그래서 협상 과정에서 상대방한테 뭔가 얻고자 하는 그 부분을 우리가 포지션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전략과 술책, 전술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필요할 것이고, 결과적으로 내가 얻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목표화해야 된다는 것이죠. 5대 요소가 협상 성과에 각각의 어떤 그 연관관계를 갖고 있는지 잠깐 살펴보면, 협상 포지션은 협상 성과를 달성하기 위한 어떤 요소이겠죠. 그러니까 내가 주장하고 싶은 게 무엇이냐라는 거, 결국 그 주장하고 싶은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를 내가 얻었을 때 그 성과는 매우 좋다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결국 그 협상 성과가 매우 좋게 나타난다면, 물론 내가 이익이 되는 쪽으로 성과가 나타난다면 내가 처음부터 하고자 하는 목표, 목적에 근접하게 되겠죠. 이 협상 성과를 내기 위해서는 많은 협상 전략들과 전술들이 쓰이게 되겠죠. 즉 협상 포지션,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초기 상대방한테 내가 주장하고 싶은 어떤 요구사항들을 의미를 합니다. 그렇다면 협상 목표와 또 협상력, 또 관계, 또 BATNA라고 하는 것과 정보, 이 5가지 요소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5가지 요소들의 어떤 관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그 협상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매우 중요하고, 또 설정하는 그 과정에 있어서 그 성과에 미치는 영향, 내가 높게 만든다고 해서 걔가 달성할 확률이 높아지는 것이냐, 또 굉장히 낮다라고 해서 달성할 확률이 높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설정하는 이 과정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다음에서 그 얘기하고 있는 협상 성과에 영향을 미치는 협상의 5대 요소, 이 5대 요소들이 성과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딱딱하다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laughs> 여러분들한테 조금 부드럽게 보이려고 정장을 하지 않고 약간 프리웨어로 입고 있는데, 협상의 5대 요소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거는 좀 익혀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이 각각의 요소들이 어떻게 영향력을 미치는지도 여러분들이 이 협상을 공부했다라고 하면은 이 정도는 좀 알아두어야 된다라고 보는 필수 요소들입니다. 그래서 계속 강조를 하고 말씀을 드릴 건데, 좀 이해를 하면서 이걸 들으면 조금 더 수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한다고 해서 반드시 외워야 되는 요소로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기보다는 그럼 다음에 또 기억도 안 나고 또 활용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 협상을 할 때 이런 것들이 필요하겠구나라는 거를 좀 이해하면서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협상 목표를 설정을 할 때 높게 만들면, 협상 목표를 굉장히 높게 설정을 하면 성과가 크겠죠. 달성했을 때. 또 협상 목표가 굉장히 낮게 설정을 했다면 협상 성과 자체는 적을 겁니다. 당연한 얘기처럼 들리죠. 하지만 이 설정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 또 너무 높게 설정하거나 너무 낮게 설정을 하면 그에 따른 또 부작용이 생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수준을 찾는다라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데요. 뒤에 계속 많은 부분들을 배워나가겠습니다만, 협상 목표를 설정을 할 때 어느 안건이냐에 따라서 협상 목표 설정하는 방식들이 좀 다르다라는 걸 여러분들 이해해 줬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나 같은 경우에도 내가 지금 현재 시험을 봐야 되는데 내가 시험을 볼 때 원래 70점 맞던 사람이에요. 내가 국어 실력이 좀 딸려서. 그럼 70점 맞던 사람이 갑자기 난 100점 맞겠다고 목표를 세우면 목표 자체는 굉장히 높게 세웠지만 달성했을 때도 그 성과는 굉장히 크겠지만 또 부모님한테 굉장히 칭찬을 많이 받겠지만 달성할 확률이 떨어지죠. 또 매일매일 내가 영어 단어를 50개씩 외울 거야 라고 목표를 세웠다고 하면은 실제 현실적으로 내가 영어 단어를 50개를 외울 수 있는 상황이 되지 못한다면 달성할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죠. 하지만 달성했다고 하면 굉장히 효과가 크겠죠. 바로 이런 협상 목표 설정한다라는 것이 이런 창과 방패와 같은 아니면 trade-off 관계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협상 성과랑. 그럼 협상력이라고 하는 거는 내 힘을 얘기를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내 파워가 내가 겨우 협상에서 제시할 수 있는 어떤 힘들, 이런 부분들이 강하다면 성과가 당연히 크겠죠. 근데 협상력이 좀 떨어져요. 약해요. 그럼 당연히 성과가 적겠죠.
협상을 하고자 하는 그 상대방과의 관계가 내가 굉장히 좋은 관계에 있다면, 뭐 우리 같은 경우 우호국가라고 표현을 하는 것처럼 우리나라와의 어떤 관계가 되게 좋은 나라랑 어떤 협상을 한다면 그 협상 결과도 뭐 아니면 성과도 굉장히 클 거예요. 그러나 뭐 최근에처럼 이렇게 북한과 이렇게 굉장히 안 좋은 관계가 안 좋은 상태에서 협상을 한다면 뭐 그럼 굉장히 적겠죠. 적어지겠죠. 당연히. 이 BATNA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협상이 결렬됐을 때 내가 원하는 주 안건에 의한 협상이 결렬됐을 때 추가적으로 꺼낼 수 있는 대안들이에요. 최고로 좋은 대안이라고 얘기를 하죠. 이걸 우리는 히든 카드 같은 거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내가 협상을 했을 때 그 협상이 내가 뭐 제시한 그 포지션이 달성되지 못한다면, 그렇다면 나는 서브로 그 다음으로 제시할 수 있는 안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그 안 자체를 이 BATNA라고 표현한다라는 겁니다. 정보가 많으면 많을수록 당연히 유리하겠죠. 또 정보가 없으면 없을수록 당연히 불리할 것이고요. 이건 뭐 당연한 거죠. 자, 그렇다면 내가 협상을 잘 끌어가기 위해서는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을 해야 될 것이고, 또 협상력을 가져야 될 것이며, 그 관계에 있어서 그들과의 관계를 좀 우호적으로 만들 수 있는 뭔가 방법을 찾아야 될 것이며, 또 협상이 실패했을 때 그 대안을 뭐 1차적인 부분들이 실패를 했다면 그 성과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서 다시 협상을 할 수 있는 그 대안을 가지고 있는 것이냐라는 것과, 또 많은 정보를 수집해야 된다라는 것, 이런 것들이 협상을 할 때 매우 중요한 포인트들이라고 거꾸로 얘기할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 각각 무엇인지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볼 거예요. 그래서 각각의 정의와 그리고 그 각각의 어떤 의미하는 것들을 조금 더 세부적으로 디테일하게 살펴볼 겁니다. 그래서 협상 목표를 설정하는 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표를 높게 설정할수록 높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 앞에서 한번 보셨죠? 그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협상 성과를 당연히 높이려면 목표를 높게 세우면 되는 거죠. 자, 협상력이 강하면 협상 성과를 많이 얻을 수 있죠. 그리고 관계가 굉장히 우호적이면 보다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이고요. 협상이 실패하더라도 다시 꺼낼 수 있는 그 안, 대안이 있다면 보다 나은 성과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결국 내 백그라운드라고 얘기하면 될 것 같아요. 내 부모님이 굉장히 파워풀한 분이라면 왠지 모르게 내 어깨에 힘이 들어가죠.
내가 이번 협상에 실패를 한다 하더라도 뒤에서 써먹을 수 있는 대안이 있다면 내 어깨에 힘들어갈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그 BATNA라고 하는 이 대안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정보라고 하는 거는 많으면 많을수록 좋겠죠. 당연히 요즘에 정보화 시대고 또 상대방의 정보를 많이 알게 되면 그 정보를 활용을 해서 상대방을 제압할 수도 있고 그 자체가 또 협상력이 될 수도 있겠죠. 네. 협상의 5대 요소 중에 이제 첫 번째 협상 목표에 대해서 조금 더 상세하게 좀 알아봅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목표 설정이 높으면 높을수록 성과가 좋아진다. 그러면 모든 목표를 다 높게 설정하면 되지 않겠어요? 그죠? 한 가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책에도 나와 있는데 그 책에 나와 있는 예제 한 24페이지 제가 잠깐 읽어볼게요. 여러분들 그간 일하느라고 수고 많았어요. M&A를 준비하고 있는데 얼마면 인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소니가 부르는 10억 달러를 다 주고 살 수는 없잖아요. 라고 CEO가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소심 팀장님께서 뭐라고 답을 하냐면, 사장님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만 많이 깎아야 한 9억 정도, 9억 달러 정도면 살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또 옆에 있던 박력 팀장이라는 분이 이제 한 말씀 하십니다. 그때 뭐라 그러냐면, 사장님 화끈하게 반으로 후려쳐서 5억 달러에 사오겠습니다. 자, CEO는 누구를 더 응원하고 누구의 말을 더 신뢰를 할까요? 여러분들 직장에서 보면은 CEO는 대부분 이익을 많이 내는 사람을 좋아하겠죠. 협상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럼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결국 목표가 이익이라면 그 이익을 많이 달성하는 사람을 훨씬 더 좋아하겠죠. 자, 그렇다고 무조건 협상 목표가 높다고 그래서 그 부분을 달성할 확률이 높아진다, 낮아진다 라는 거에 따라서 내가 제시하는 그 기준이 달라진다라는 거죠. 그거를 그 CEO는 정확하게 판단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 결과 그로부터 일주일간 도쿄 호텔에서 소니의 타카시 팀장과 협상을 하게 됩니다. 무슨 수를 써서라도 디지털 카메라 사업을 10억 달러에 사와야 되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타카시 팀장이 쉽게 물러설 리가 없겠죠. 당연히 그쪽에서 많이 받고자 하는 거니까. 그래서 디지털 사업 카메라를 밀고 당기긴 계속 하다가 결국은 7억 달러에 합의를 합니다.
자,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면 10억 달러의 소니는 팔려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소심 팀장님은 많이 깎아야 9억 달러면 아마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고, 박력 팀장은 5억 달러에 절반 정도 후려쳐서 5억 달러에 사오겠습니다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밀고 당기고 하다 보니까 7억 달러에 성사가 된 거죠. 그래서 귀국해서 실제 이제 사장님실에 CEO실에 들어가서 결과를 보고합니다. 이때 CEO의 반응은 어떨까요? 박력 팀장, 당신 애초에 나한테 5억 달러면 살 수 있다고 하지 않았나? 그런데 2억 달러나 더 주었잖아요. 도대체 어떻게 협상을 한 거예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이소심 팀장, 9억 달러라 얘기했는데 2억 달러를 더 깎았네요? 오, 정말 수고 많았어요. 출장 후에 사장이 CEO가 두 명의 팀장에 벌어지는 일은 출장 전과 완전히 정반대가 돼버렸죠. 출장 전에는 협상 목표 설정을 높게 설정한 박력 팀장이 훨씬 칭찬을 받았을 것이고, 낮게 설정한 이 팀장이, 이소심 팀장이 핀잔을 받았을 거예요. 그런데 출장을 갔다 온 후에는 높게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박력 팀장이 꾸지람을 듣고, 그다음에 협상 목표를 낮게 설정한 이소심 팀장이 칭찬을 받게 되는 거죠. 자, 이런 것들은 누구의 잘잘못을 얘기를 하는 측면보다는 협상할 때 현실적으로 다양한 어떤 상황을 고려해서 협상 목표를 적당하게 설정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누구나 사람은 낙관적으로 목표를 설정하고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이게 이제 이론적으로 이 셰리라는 사람이 주장한 내용인데, 명확한 협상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얻기 위해 노력할수록 보다 많은 협상 성과를 얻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협상 목표를 어떻게 설정하는 거냐에 따라서 협상 성과가 더 높아질 수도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높은 협상 목표를 설정을 하고, 높은 기대 수준 설정을 하고, 높은 성취 동기를 주고, 높은 협상 성과를 가져오기 위해서는 협상 목표를 명확하게 설정을 해야 된다. 그 명확이라는 게 굉장히 정성적이고 추상적이고 이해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누구나 목표는 세울 수 있습니다만 현실적인 아니면 적합한 알맞은 그 목표를 설정하기가 매우 어렵다라는 얘기입니다.
목표 설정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뭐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목표를 설정을 할 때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나름 이거를 또 집대성에서 이론화시킨 사람이 있죠. 그래서 로크에 의해서 시작된 동기 이론인데요. 실제 인간이 합리적으로 행동한다는 기본적인 가정하에서 개인이 의식적으로 얻으려고 설정한 목표가 동기의 행동에 영향을 미친다. 자, 좀 무슨 말인지 애매하죠. 이 얘기는 즉 목표를 세우면 내 행동과 그리고 내 의식, 동기부여, 하고자 하는 이 의지 이런 것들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뭘 해야 되겠다라고 목표를 세우고 가지고 계신 분 여러분 몇 명이나 손들 수 있어요 지금? 앞에 있다면 여러분들한테 직접 물어볼 텐데 이렇게 멀리 있다 보니까 대답하는 게 들리지 않네요. 여러분들 목표를 세우면 내 생각과 내 행동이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반드시 목표를 세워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존 로크에 의해서 이 연구 결과를 보면 목표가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의 추후에 어떤 결과치가 굉장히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되도록이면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목표, 하고자 하는 거 이걸 명확하게 설정을 하고 공부를 하는 것이 훨씬 시너지가 난다라는 얘기죠. 사실 쉽지 않습니다. 내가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또 하다 보면 또 이거는 나랑 뭐가 안 맞는 것 같고 어떻게 해야 될 것 같고 어려울 것 같고 굉장히 많은 요인들이 발생을 하죠. 그럴 때 내가 정말 즐거워하고 내 평생을 다 바쳐서 이런 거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목표를 세우는 사람들은 굉장히 행복할 수 있죠. 쉽진 않습니다. 하지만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라는 거죠. 1978년에 헨리 켈의 목표 설정 기준을 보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목표는 분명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세밀하며 모호하지 않아야 된다. 이 모호하다라는 거는 난 과학자를 한번 돼볼까? 아니면 난 정치가나 한번 돼볼까? 아니면 뭐 나는 그냥 유명한 유명 연예인이 돼볼까? 또 아니면 굉장히 뭐 훌륭한 협상가가 돼볼까? 라고 하는 굉장히 추상적인 모호한 어떤 그런 형태의 목표보다는 어떤 사람과 같은 어떤 유형이 되는 어떤 영향력을 가진 그런 형태의 사람이 한번 돼보겠다라고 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세밀하게 목표를 세워보는 것이 좋다라는 거죠.
두 번째, 목표는 필요 조건을 정확하게 기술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존 로크에 의해서 내가 목표를 세우게 되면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의지나 행동과 생각이 달라진다, 영향을 미친다 라는 이론에 근거하면 필요 조건을 명확하게 기술한다 라고 하는 것 자체가 뭘 어떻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행동에 대한 요소들인 거죠. 이 행동 요소들을 기술하면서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내 행동이 움직이는 거죠. 그래서 목표를 세우게 되면, 이렇게 목표를 제대로 설정을 하게 되면 내 행동이 이 필요 조건을 맞추기 위해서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목표는 조경쟁력을 지녀야 된다. 나 혼자 해가지고는 어렵다라는 거죠. 경쟁 상대가 있어야 그 경쟁 상대와의 어떤 경쟁을 하면서 시너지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 또 해야 된다라는 명확한 뭔가가 훨씬 더 많이 생긴다라는 거죠. 뭐 공무원 같은 경우에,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 내가 공무원이 돼야 되겠다라고 했을 때 공무원 시험을 보게 되죠. 그럼 공무원 시험 공부를 하게 됩니다. 공무원 시험 공부는 명확하죠. 뭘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그리고 시험은 언제 보는 건지가 명확해집니다. 그래서 그 명확한 기준을 따르다 보면 나는 계속 수험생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럴 때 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랑 똑같은 공부를 하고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과 보이지 않는 경쟁을 하게 되고, 그 경쟁을 하면서 나도 스스로 뭔가 한 차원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경쟁이 선의의 경쟁이어야 되겠죠. 그 남을 뭐 핍박을 한다거나 아니면 괴롭히거나 공부를 못하게 한다거나 아니면 뭐 다른 어떤 요인을 통해서 그 사람을 괴롭게 만들거나 뭐 이러면서의 어떤 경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저 사람이 나보다 훨씬 더 열심히 공부를 하는구나, 뭐 어떤 다른 요소들이 굉장히 훌륭하구나 라고 했을 때 내가 본받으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네 번째로는 목표는 기대나 동기부여나 도전감을 유발시킬 수 있어야 된다. 내가 목표를 굉장히 추상적으로 세워서 뭐 애매모호하면 거기에 대한 필요 조건이나 어떤 경쟁성을 갖기는 어렵겠죠. 거기다가 더군다나 글을 하기 위해서 이 동기부여는 잠깐은 생길 수 있지만 지속적이진 않을 겁니다. 그래서 목표를 분명하게 세우고 그거에 대한 행동 지침을 다 마련을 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내가 그걸 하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도전할 때 실제 그거를 이뤄낼 때는 굉장히 성취감이 느껴질 것이고, 또 그로 인해서 다음 거에 대한 액션을 하게 되고, 그러면서 동기부여가 생기고, 뭐 이렇게 계속 그 사이클이 진행이 될 겁니다.
목표 달성을 위해서 내가 100% 기준을 만들었다면 과연 몇 프로 정도를 up을 해서 목표를 세우는 것이 좋을까요? 즉, 이 얘기 뭐냐면 내가 지금 현재 어느 회사의 영업사원으로 내가 입사를 했다고 치면 그 영업사원의 목표가 올해 내가 한 10억을 할당을 받았어요. 그러면 그 10억이라고 할당을 받은 게 물론 위에서 지시에 의해서 떨어지는 부분도 있겠지만 내가 올해는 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목표를 세웠다고 치면 그 100%를 목표로 세우는 것이 아니라 130% 정도의 목표를 세운다는 얘기입니다. 누가 130%라고 얘기를 했냐라는 건 아닌데요. 목표라고 하는 거는 기본적으로 내가 달성할 수 없을 정도의 목표를 세워야 됩니다. 좀 애매한가요? 달성할 목표를 세우면 그 이상을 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내가 목표를 100% 달성하고 싶으면 120, 30% 정도의 목표를 세워서 노력을 해야 100%를 달성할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자기가 추구하고자 하는 목표가 설정이 된다면 그거보다 약간 높은 수준의 목표로 그거를 목표점으로 세워서 뭔가 행동 수칙이나 아니면 필요 조건, 기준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면 훨씬 더 효과적일 거라는 겁니다. 낮은 협상 목표를 세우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사 CEO나 조직은 협상 목표를 높게 설정하는 것이 유리하겠죠. 당연히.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30% 정도의 목표를 세워야 100%를 달성하고 있기 때문에 CEO가 100%의 어떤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면 30%를 더 부여를 해야 된다는 거죠. 현실적으로 협상자는 적당히 낮게 설정하려는 경향이 있죠. 누구나 다 안정적인 어떤 결과를 또 100% 달성하고 싶은 욕심 때문에 이 목표 자체를 높게 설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성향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 아까 목표를 세웠던 부분에 있어서 실패를 했을 경우에 그거에 대한 두려움을 미리 그걸 방어하기 위해서 안전하게 목표를 낮게 설정을 하려고 하는 경향들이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우리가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똑같은 인간의 심리인 것 같아요. 협상 목표의 크기와 협상자의 만족도를 보면 협상 성과가 0이라면 높은 협상 목표를 설정을 했을 경우에 낮은 협상 목표 설정을 했을 경우에 협상 성과가 달성이 되는 거는 요 시점이라고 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 이소심의 팀장은 낮은 협상 목표 설정을 했는데 아무튼 뭐 7억 정도의 어떤 달성 효과를 얻었는데 2억 정도 더 효과를 봤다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랬을 때 만족감은 훨씬 높을 거예요. 근데 박력 팀장님 같은 경우에는 높은 목표를 세웠다가 달성 못했죠. 그래서 결국은 불만족과 실패라는 어떤 결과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협상 성과가 이루어지는 그 시점의 어떤 결과에 따라서 목표를 어떻게 세웠냐에 따라서 만족할 수도 있고 불만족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협상 목표 5대 요소. 자, 두 번째 것까지 1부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다음 차수에 5대 요소 나머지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볼게요.